아, 리버 괜히 들어갔다.
음, 그거 만들었으면은 진짜 괜, 상황 좋았는데. 어? 잠깐만, 이, 사, 육. 약간 팔백 느낌도 나는데.
아니야, 아니야. 입막, 입막.
빠른 거 아니에요, 지금 출발한 게?
빨라요, 빨라요. 빨라서 팔백 느낌 나거든요. 어? 아, 그냥 임박하네.
입막, 입막.
음, 오, 장유형 뭐야?
딱 맞게 나온 거야.
어, 그냥 어떻게 그냥 딱 알아, 그냥?
아, 딱 타이밍 보면 알지.
야, 뭐야?
아, 형 테란 잘해.
어, 이거 곰남 뭐야, 이거.
<laughs> 홍구 십이합 하자, 제발. 아, 홍구가 한 번만 이겨줘, 제발. 나랑 기석이 그냥 버스 태워줘.
수야.
애결 뽑아가도 현재랑.
와, 뭐야, 이 형님 왜 시댕 또 생더블을 해?
아, 아, 아.
아, 뭐야, 생떠야?
아니, 팔배럭하고 생더블하고 진짜, 씨. 안 돼. 홍구는 이길 수 있어. 홍구는 잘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까도 진짜 불리한 거, 아까 진짜 불리한 거 진짜 잘했잖아요.
하잖아. 응.
음,
벼락 지금 그래도 애쉬 좀, 아, 애쉬 또 나오구나, 바로.
음, 좀 긁을 수 있는데, 어, 나오게 만들거나 때릴 수 있거든요.
바로 나와 있네.
피하면 돼.
안전하게 하네.
기분은 나빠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컨트롤. 이게 하나 잡고 시작하면 진짜 기분 좋은데, 진짜.
아, 이게 언덕이라 컨트롤하기도 더 쉽지 않아.
아, 빡세, 빡세네. 쉽지 않네요. 이게 시야가 안 보이니까.
괜찮아. 홍구는 원래 잘해서.
어어. 죽지 마마.
죽으면 안 된다. 사람 이러고 가스를 좀 빨리 지었네. 뭐야?
약간 이거 이러면서 아, 이 형 땡더블 발키리 좋아하더라고요.
발길인가?
어, 이러면 너무 늦지. 이미 투엣을 하기 때문에, 보기 전에 이미 투엣을 올렸기 때문에 저거 따라가긴 힘들죠.
어, 기지로 들어가?
음.
어, 들어가는 거 에바, 에바지. 어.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들어갈 거면 좀 빨리 들어갔으면은 어떻게 모르겠네.
아, 저거 때려야 되는데.
잘 팼다.
오, 드론.
어, 어, 아, 까비.
오, 기지에 드론. 아, 피이십?
어, 잘 잡았네.
어, 발링했네.
어, 근데 앞가스도 왜 이렇게 빨리 먹지? 앞가스, 앞가스 원래 이렇게 안 빨리 먹는데?
음, 여기 하나 뭐지?
레이스네.
아, 오히려 이러면은 탈만 잘 쓰,
아니, 투레턴, 투레턴 때 이거 삼 스타? 이거 되나?
되나, 이게? 어?
나도 잘 모르겠네. 생더블 삼 스타는 또 잘 모르겠네. 원래 팩더브 투 스타 정도 하거든요, 원래는. 팩더블에서 삼 스타 되나?
예전에, 예전에 약간 그 삼 회 상대로 많이 성현이가 좀 하긴 했었는데, 영호나 블록체인 같은 데에서는 좀 하긴 했었는데, 요즘에는 투엠 메타여가지고 벙커까지 짓고.
음. 아, 좀 빡셀 것 같긴.
근데 마린이 안 찍히는 거 보면은 무조건 다른 거라는 건 생각해야 돼요.
그치, 그치.
음.
마린을 안 찍잖아, 홍구야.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아?
음. 존나 궁금하죠? 존나. 아직 cloaking 되려면 한참 남아가지고,
음. 와, 팩토리로.
어, 의도 파악만 잘해주면 되겠다.
팩토리 마린은
의도 파악만. 봤다. 일단 봤어요.
어, 팩토리로 컨트롤 타고 가려놨어.
아, 저 점사 못하게 만드는 건가? 설마?
태워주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cloaking 타이밍. 어떻게 해야 될까, 홍규야? 아, 나 잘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음... 나 한번 쑤실 것 같은데요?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근데 난 퀸즈 네스트 짓는 게 좋아 보이는데.
뮤탈을 일단 계속 찍고 있긴 하다. overlord도 근처에 있어가지고 앞에서, 앞에서 상대하겠다?
음...
어, 해놨, 해놨을 것 같고. 뮤탈, 일단 뮤탈, 뮤탈로 레이스 따야
어차피 삼 스타 지금 뭐 마린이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어서 터렛도 많이 지어놔가지고 테란도.
레이스? 레이스 어떻게든 막 돌리려고 할 거거든. 근데 홍구 시야확보 진짜 괴물로 해놨어요.
예. 아니 지금 근데 진짜 지금 뭐 터렛 지금 지금 딱 레이스만 생각하면 되거든요.
괜찮아.
왜냐면은 엠베이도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딱 레이스만 생각하면 돼가지고 적어도 솔직히 지금 좀 컷만 잘해주면 나쁠 거 하나도 없어요.
나이스. 아, 안 죽었다. 응. 홍규 이거
오케이, 나이스 하나 땄다.
나이스 하나! 나이스! 한방 쏘!
오, 나이스.
오케이. 아니 이미, 이미 괜찮아. 아니 홍규 이거 뮤탈 계속 찍을 것 같아.
어, 상황 좋은데? 이러면은? 어, 오버 속업도 됐어요 바로.
어? 뮤탈 계속 찍어서 주도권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레이스가 사실상
오케이! 와, 뮤탈 미쳤어!
컨이 너무 좋은데?
아니 뮤탈 뭔데?
조심해 조심해.
아니 이게 레이스가 이렇게 떨어지면 뮤탈이 엄청 좋아져.
쿠션 데미지가 또라이급에서 방업 만약 찍어놨으면 진짜 방업 찍어놨으면 레전드다 진짜로.
이거, 이거 뮤탈 올인이다. 이게 뮤탈 올인이야. 공업 찍어놨을 것 같은데. 와, 레이스 한 대씩 그래도 치는 거 커요? 아, 근데 너무 빨리 들어왔는데?
어, 나 조심해 조심해.
나이스?
공일업 됐네. 공일업 됐다.
나이스? 나이스?
어, 쿠션.
아, 이게 뮤탈이 레이스를 칠 수 있으면 좋아. 한 대라도.
어, 잠깐만 잠깐만. 밑에 다시.
레이스는, 레이스는 어차피 붙여줘야 되거든요.
저 터렛 한 번만 방해 못하나? 저 터렛?
얘는?
저 터렛 한 번 방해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아니 뭐 엠베를 깨던가. 오케이 나이스. 엠베 들었다. 나이스. 공업 안돼.
너무 좋아. 아니 뮤탈 쿠션이 너무 좋아. 나이스?
와, 나이스. 엠베 깼다. 엠베 깼다. 일단 테란 마음에 약해요 이러면은.
아니 맘에가 아니라 그냥 없어 맘에가.
아, 일단 위에 지금 마린이 좀 많이 찍히긴 했거든요.
아 뭐야, 삼 배럭이네?
네.
아 삼 배럭이구나.
지금 이것도
아 이거 모를 것 같은데 이거? 십일 뮤탈? 근데 어차피 뮤탈이 레이스 잡으면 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힘홍규.
됐다 됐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다 왔어. 왜냐면 마린은 힘이 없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방금? 근데 현재 말하고 있어?
현재야. 아,
일단 너무 좋아 지금. 발키리 해야 돼 이거 테란은.
근데 발키리도 없어요 지금. 아무래도 없고.
어. 현재 뭐 튕겼어?
어, 마이크, 마이크 뭐 이상이잖아.
여기서 무리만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레이스 한 대씩 치면서 빼는 거 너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쭉 빼, 빼면서.
힘내 아직도? 나이스.
나이스.
레이스, 레이스 힘 없으면 이거 마린도 공짜예요?
나이스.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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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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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끝났다, 끝났다. 와, 임홍규 슈퍼헤드가 나이스네.
미쳤어. 너무 잘해. 아니 너무 잘해 진짜. 이거 미쳤어요 이거.
어, 임홍규.
현재 마이크 맛이 갔어?
어,
괜찮아. 그러면은 얘 슈퍼 해결 뽑아가지고 게임 시키면 돼요.
어, 맞아요, 맞아요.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레이스 상대.
와, 완벽하다. 생더블 레이스 대처 그냥 완벽하게 했다.
그래 옛날에 승현이랑 영호랑 많이 해봤을 거야 홍규는.
어, 아, 진짜 많이 당했어요. 진짜 많이 두드려 맞으니까 이게, 그게 이제 내성이 생긴 거야.
그치?
근데 지지치고 테란 특유의 그 상황 나왔죠?
아
스캔 다 치고 지치는 상황.
스캔 한번 방심은 하면 안 된다. 뮤탈 한번 잘못 죽으면 또 게임 이상해지거든. 레이스 또 다시 모으고 있고. 와 근데 뮤탈 대 레이스 컨 싸움에서 이거는 저그가 압도한 거예요. 원래 뮤탈 레이스 컨이 레이스가 유리하거든요.
인정.
근데 홍구가 이걸 이겨냈어. 압도했어.
어, 컨 지렸다.
이렇게 한 대씩 치는 게 진짜 커요 레이스는.
<laughs> 그쵸. 이 하나 찝히는 게 너무, 너무나 이제 압박이어서 저그보다 훨씬 더 압박이어가지고.
현재 스피커 고장이라서 스피커 고치다가 마이크도 사망했다고?
<laughs>
아니 괜찮아. 키보드만 고장난 거 아니잖아요. 예. 와 너무 잘했다 홍규.
어, 완벽하다.
마린은 노원 마린이라 공짜야 공짜. 덮어버리게.
어,
어, 홍규 진짜 잘하는데?
미쳤다.
아무나 나와라. 현, 현재 홍구 아무나 나와라.
제발.
아, 진짜 잘했다.
임홍규 미쳤어. 진짜 존나 잘하네요.
가자!
임홍규 미쳤다. 존나 잘한다 진짜로.
가자!
임홍규 미쳤다.
가자!
진짜 존나 잘한다.
가자!
존나 잘한다 진짜.
아,
진짜 개 잘한다 진짜로.
아 근데 현재가 지금 마이크가 안 된대 스피커랑.
아 진짜요?
음.
와.
아,
해결. 그래도 오긴 왔네.
아 내가 타, 내가 타. 이거 어떻게 해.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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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현재야, 너가 타라.
야, 현재가 근데 없어.
타, 너가 타. 홍구야, 너가 해줬잖아.
현재, 야 현재야 너
너가 타.
아,
보고 있으면 방송 들어와봐.
어, 너한테 운명을 맡길게 그냥.
너가 타라, 현재야. 이거 내가 탈 수 있는 그.